자, 여러분들, 씨발, 드디어, 여러분들 드디어 저희가, 자, 여러분들, 씨발, 드디어, 여러분들 드디어 저희가, 아, 몇 년 만이냐? 3년 만이냐? 와, 잠시만요. 와! 잠시만요. 와, 저희가 3년 만에, 와! 와! 진짜, 진짜 이게 저는 꿈만 같은 줄 알아요. 와, 꿈 아니야 이거? 와, 3, 와, 이제 3레벨 우리도 마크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와, 아니, 잠시만, 야. <laughs> 이거 어때? 야, 이거 어때? 야, 야, 뽀큐 어때? 뽀큐. 아, 뭔가 맞는 게 없어, 맞는 게. 아, 무슨 에퍼야. <laughs> 우리도 이거 하자고? <laughs> 아, 뻐큐가 존나 잘 어울리는데, 이거. <laughs> 이거. 아니, 잠시만, 야. 야, 존나 괜찮지 않아? 야, 이거 어때? <laughs> 야, 야, 존나 괜찮은데? 야, 야, 존나 괜찮은데? 야, 존나 괜찮은데, 이거? 이거 뻐큐 괜찮은데? <laughs> 인성 패왕급? 야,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오, 야! 오, 야, 진짜 괜찮지 않아? 오, 야, 얘들아, 야, 이거 어때? 야, 이거 어때? 우와. 오, 야, 진짜, 진짜 괜찮은데? 아, 별론가? 어, 나만 괜찮은 건가? 아니, 없어, 마크가. 이쁜 게. 아, 씨, 뭐, 좀, 아니, 뭐, 이런 거. <laughs> 씨발, 뭐, 반달집이야? <laughs> 아니, 이게 1렙 마크에 3레벨짜리를 넣는 게 존나 이쁜 게 많다니까? 이거 잘 고르면 이쁜 거 많아. 만약에 4렙 찍지? 4렙 찍으면 우리 무조건 이거다. 다 필요 없어. 다 꺼져. 바로 이거야. 진짜 우리 마크는 이거랑 진짜 존나 어울려. 솔직히 말해서 우리 마크는 4렙 때부터 빛이 난단 말이야. 이거 봐봐. 얼마나 족같이 똥같아. 진짜 이래야 된다니까? 이거. 야, 야, 잠시만. 야, 이거 좀 괜찮은 거 좀 나올 것 같은데? 잠시만. 아니, 이게 뒷배경이 이뻐. 야, 잠시만. 어? 야, 이거 괜찮지 않아, 이거? 야, 잠시만. 이런 거 괜찮은데? 어? 존나 그냥 인성 클랜처럼. 아니, 지 얼굴 다 내놔요. 야, 내 얼굴은 여기 있어, 이 새끼야. <laughs> 이게 내 얼굴이야. 이게, 야, 잠시만요. 야, 이거 존나 괜찮지 않냐? <laughs> 야, 이거 어때? <laughs> 야, 이거 존나 간지나는데? 이거 족간지인데, 이거? 아니, 나사요? 아니, 이거? 아니, 꼭, 뭐, 이거? 이거 하자고, 이거? 괜찮긴 하네. 이거 어때? <laughs> 이거 하자고? <laughs> 이거? 존나 웃기네. 아니, 족박길드 같아 보여? 야, 미안한데 족박길드 맞잖아. 아, 아니. 아니, 야. 야, 진짜 미안한데 우리 족박길드 맞잖아. <laughs> 아니, 족박길드 맞는데? 야, 씨발, 안되겠다. 하, 족같다. 초심 찾아. 초심 찾아. 야! 4렙 찍어. <laughs> 초심 찾아, 이 새끼들아. 안되겠다. 야! 초심 찾아. 야. 안되겠다. 초심 찾아, 이 미친놈들아. 안되겠다. 이거 미마 잡이다. 우리는 이거다. <laughs> 우린 이거다. 이걸로 가자. <laughs> 이거다. <laughs> 아, 고민할 거 없어. 존나 이쁘다. 존나 이쁘다. <laughs> 이거.
아, 내가 미안해. 그거는 아니야. 아, 야, 근데 아까 의견이 제일 많은 게 <laughs> 이거거든? 굵직한 fuck you? <laughs> 굵직한 fuck you 이거? <laughs> 이게 의견이 존나 많았거든? 나는 솔직히 나는 괜찮다고 봐. <laughs> 굵직한 fuck you. <laughs> 야, 굵직한 fuck you 괜찮지 않아? 야, 이걸로 가자. 됐다. 정해졌다. 정해졌다. 이거다. 제접하고 와. 아, 난 이거도 괜찮아. 약간, 우리랑 어울려. 아니, 제접하라고. 우리랑 어울려. 괜찮다. 아, 어쨌든, 3렙 찍었습니다. 예, 정확히 2년 만에. <laughs> 2년 만에 저희 3렙 찍었습니다. 야, 인게임 좀 보자. Ready, ready, ready 한번 봐보자. 인게임만 좀 봐보자. 와! 괜찮은데? <laughs> 리얼 족같다니. 야, 괜찮은데? <laughs> 존나, 존나 참신하다. <laughs> 오, 족같겠다. <laughs> 만족스럽다. 아, 너무 좋아요. 3렙 달성했습니다.